이 영상을 지금 끄시는 순간 내년에 받을 수 있는 수백만 원을 영영 놓치게 됩니다. 저는 이십이 년 동안 기초연금 제도만 파고든 공공복지 연구자 박도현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현재 기초연금 받고 계신 분들 중 무려 구십오 퍼센트가 전혀 알지 못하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절대로 중간에 나가지 마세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 가장 핵심적인 정보를 전부 공개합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내년부터 팔십이만 원 받고 싶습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해서 일일이 답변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시간에도 하루 평균 이천사백 명의 어르신이 자격이 되는데도 신청조차 하지 않고 계십니다. 한 달이면 칠만 명, 일 년이면 거의 팔십오만 가구가 본인 몫을 그냥 포기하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중 한 분은 아니신가요? 제가 며칠 전에 상담했던 칠십칠 세 최영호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박도현 선생님, 저는 기초연금이 고작 삼십만 원인 줄만 알았는데 알고 보니 추가로 오십이만 원을 더 탈 수 있다니요. 선생님 안 만났으면 평생 몰랐을 겁니다. 최영호 어르신처럼 지금 당장 움직이지 않으면 일 년에 육백이십사만 원을 허공에 날리는 겁니다. 더 심각한 건 올해 안에만 소급 신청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올해를 넘기면 아무리 억울해도 이미 지나간 돈은 받을 수 없어요. 지금 시월이니까 시간이 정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아직 확인 안 하고 계신가요? 그럼 오늘 이 영상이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집이 있어서 안 될 거야, 자녀가 월급 받으니까 안 될 거야, 일을 하니까 안 될 거야 하고 스스로 포기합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모든 기준이 완전히 바뀝니다. 지금까지 탈락했던 분도 받을 수 있고 받던 분도 금액이 두 배 가까이 오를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는 여러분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핵심 정보만 담았습니다. 누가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언제까지 신청해야 하는지, 어떤 함정을 조심해야 하는지 전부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보시면 내년부터 여러분도 최고 금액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댓글로 여러분 상황을 간단히 적어주세요. 제가 바로 답 드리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만난 칠십사 세 김영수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릴게요. 김영수님은 서울 외곽에서 작은 집 한 채 갖고 계시고 국민연금은 월 사십오만 원 정도 받고 계셨습니다.
기초연금은 삼십이만 원을 받고 있었는데 같은 동네 친구분이 내년부터는 칠십만 원 넘게 받는다는 얘기를 듣고 너무 의아해 하셨죠. 왜 나는 삼십이만 원이고 친구는 칠십만 원이 될까? 뭔가 잘못된 거 아닐까 하는 생각에 저한테 상담을 요청하셨어요. 상담을 진행하면서 자세히 들여다보니까요. 김영수 님도 충분히 내년부터 육십팔만 원 이상 받으실 수 있는 조건이었습니다. 재산 공제 기준이 바뀌면서 집값 계산이 달라졌고 예전에는 소득으로 잡혔던 농업소득이 이제는 일정 금액까지 공제된다는 사실을 확인했거든요. 결국 김영수 님도 새로 신청서를 내셔서 내년부터는 월 육십팔만 원을 받게 되셨습니다. 일 년으로 치면 사백만 원이 넘는 차이가 나는 거죠. 이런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만 전체 흐름을 정확히 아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기초연금 수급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신청 시기와 서류 준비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행동만 하셔도 내년부터 달라질 수 있어요. 뒤에 나올 소득 계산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 알고 있던 기준이 전부 무의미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확인 하나만으로도 여러분의 삶이 정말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기초연금을 놓치게 만드는 요소들을 하나씩 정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흔히 착각하는 부분, 담당 공무원도 잘못 안내하는 부분, 그리고 정말 조심해야 할 함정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많은 분들이 나는 해당 없을 거야 하고 자격 확인부터 미루십니다. 그런데 이게 정말 큰 실수예요. 한국보건사회연구원에서 조사한 자료를 보면 실제 신청 대상자의 팔십이 퍼센트가 받을 자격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예 신청조차 안 하고 계셨다고 합니다. 집값이 높아서 안 될 것 같다. 자녀가 돈을 잘 벌어서 안 될 것 같다. 이런 막연한 생각으로 포기하는 거죠. 실제로 제가 만난 칠십육 세 이정수 님도 똑같은 경우였습니다. 아파트 시세가 좀 나가니까 안 되겠다고 생각하시고 신청 자체를 안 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새로운 기준으로 다시 계산해 보니까 충분히 해당이 됐고 결국 월 육십오만 원을 받게 되셨습니다. 이렇게 단순히 확인만 했을 뿐인데 일 년에 칠백팔십만 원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온라인 복지로 사이트에서 모의 계산을 해보시거나 아니면 가까운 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해서 확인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담당 공무원분이 구 기준으로 설명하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확인해 달라고 정확히 요청하셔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아직 자격 확인을 미루고 계신가요? 오늘 바로 확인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서류 하나만 빠져도 심사가 수개월씩 지연됩니다. 행정안전부에서 발표한 통계를 보면 기초연금 지연 사유 중에서 사십일 퍼센트가 서류 미비 때문이었다고 해요. 서류 한 장 때문에 몇 달을 기다리고 그 사이에 받을 수 있던 돈을 못 받는 거죠. 제가 상담했던 칠십이 세 최명자님은 임대차 계약서를 깜빡 빠뜨리셔서 무려 사 개월이나 첫 수급이 늦어졌습니다. 한 달에 육십만 원이면 사 개월이면 이백사십만 원이에요. 서류 하나 때문에 이렇게 큰 돈을 놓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본 서류 사 종은 반드시 챙기셔야 합니다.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통장 사본, 건강보험료 납부확인서 이 네 가지가 기본이고요. 여기에 해당하시는 분은 추가 서류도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집을 임대 주고 계시면 임대차 계약서, 사업을 하고 계시면 사업자 등록증과 소득 증빙 자료 같은 거요. 중요한 건 복사본만 가져가시면 안 되고 원본 확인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 방문하실 때 원본을 꼭 가져가시고 거기서 확인받고 복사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혹시 서류 준비하다가 복잡해서 중단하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정확한 체크리스트를 드릴 테니 걱정 마세요. 세 번째는 신청 시기를 놓치는 겁니다. 십일월 말 이후에 신청하시면 소급 적용을 못 받을 수 있어요. 보건복지부 발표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사 년에 소급 적용을 놓친 가구가 무려 이십구만 가구나 된다고 합니다. 한 해치 금액을 통째로 날리신 분들이 이렇게 많다는 거죠. 팔십 세 김상호 님도 십이월에 신청하셨다가 결국 한 해치분을 못 받으셨어요. 월 육십만 원이면 일 년에 칠백이십만 원인데 이걸 그냥 날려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늦어도 시월 말까지는 신청을 시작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심사 기간이 보통 육 주에서 팔 주 정도 걸리거든요. 시월에 신청하면 십일월이나 십이월에 결과가 나오고 일월부터 바로 받으실 수 있어요. 혹시 여러분은 언제 신청하시려고 계획하고 계신가요? 지금 바로 달력에 표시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소득 계산을 착각하는 경우입니다. 일을 하시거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인데요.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은 일정 금액까지 공제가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는 월 백이십만 원까지는 소득으로 산정하지 않는다는 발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일을 해서 돈을 벌어도 이 범위 안에서는 기초연금 받는데 지장이 없다는 겁니다. 칠십오 세 박명희님은 농업소득 때문에 기초연금을 못 받는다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소득 공제 기준 덕분에 월 칠십사만 원을 받게 되셨어요. 그래서 반드시 소득 재산 산정표를 꼼꼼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소득을 과대 신고하면 탈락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신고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일을 해서 못 받는다고 생각하고 포기하신 적 있으신가요? 그럼 정말 억울한 일이에요. 꼭 정확한 기준을 확인하시고 신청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부양의무자 기준을 오해하는 겁니다. 자녀 소득 때문에 못 받는다는 상식은 이제 거의 사라졌어요. 보건복지부에서 이천이십육 년부터 부양의무자 기준을 사실상 폐지한다고 공식 발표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들이 대기업에 다니든 딸이 공무원이든 여러분이 받는 기초연금하고는 이제 거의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칠십삼 세 정성일 님도 아들이 대기업에 다녀서 본인은 못 받는 줄 알고 계셨어요. 그런데 새 기준으로 신청하니까 매달 오십팔만 원을 받게 되셨습니다. 이제는 자녀 소득과 관계없이 본인 기준으로만 판단하시면 됩니다. 다만 일부 특별급여에는 여전히 반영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주민센터에서 한 번 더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혹시 여러분도 자녀 때문에 포기하고 계신가요? 그러지 마시고 꼭 다시 확인해 보세요. 여섯 번째는 최근에 늘어나고 있는 사기 피해입니다. 기초연금을 사칭하는 전화나 문자 메시지가 요즘 정말 많아졌어요. 경찰청 통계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노인 대상 복지 사기 신고가 전년 대비 삼십칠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조심하셔야 한다는 거죠. 칠십팔 세 이화수님은 전화로 기초연금 신청을 도와준다고 해서 개인정보를 알려줬다가 금융 피해를 입을 뻔했습니다. 다행히 은행에서 막아줘서 큰 피해는 없었지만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반드시 주민센터나 복지로 같은 공식 채널만 이용하셔야 합니다. 특히 전화로 돈을 요구하면 그건 백 퍼센트 사기예요. 기초연금 신청에는 돈이 한 푼도 안 듭니다. 수수료도 없고 대행 비용도 없어요. 혹시 요즘 비슷한 전화나 문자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절대 개인정보 알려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 위험 요소만 정확히 알아도 불필요한 손해를 충분히 줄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실제로 혜택을 극대화하는 생활 속 실천법까지 자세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을 받으시면 거기에 따라오는 추가 혜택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전기요금이나 가스요금 감면도 받을 수 있고 통신비 할인도 되고 문화누리카드 같은 것도 지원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것들은 자동으로 안 됩니다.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기초연금 신청하실 때 담당 공무원분한테 부가 혜택도 동시에 신청하고 싶다고 꼭 말씀하세요. 그럼 한꺼번에 처리해 주십니다. 이렇게 하면 기초연금 육십만 원에 각종 감면 혜택까지 합쳐서 실질적으로는 월 팔십만 원, 구십만 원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혹시 부가 혜택까지 챙겨보신 적 있으신가요? 정말 아까운 부분이니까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주민센터 방문 시간을 전략적으로 잡으시는 겁니다. 제 경험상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가 가장 원활합니다. 아침 아홉 시는 출근 시간이라 담당자분들이 바쁘시고 오후는 점심시간 이후라 사람이 몰려서 대기 시간이 길어져요. 그리고 월초보다는 월중에 방문하시는 게 대기가 짧습니다. 월초는 여러 가지 복지 업무가 겹쳐서 주민센터가 정말 복잡하거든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매달 십 일에서 이십 일 사이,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방문하시면 훨씬 편하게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언제 방문해 보셨나요? 시간대를 잘 선택하시면 대기 시간을 확 줄일 수 있어요. 세 번째는 가족과 함께 준비하는 겁니다. 혼자서 서류 챙기고 신청하는 게 힘드시면 자녀분이나 손주분한테 도움을 요청하세요. 위임장하고 신분증만 있으면 대리 신청이 가능합니다. 위임장은 주민센터 홈페이지에서 양식을 다운받을 수 있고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위임장을 빠뜨리면 접수 자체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리인 신분증, 본인 신분증, 위임장 이 세 가지는 꼭 챙기셔야 합니다. 가족이 대신 서류를 정리해주고 방문해주면 훨씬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어요. 혹시 가족 도움 받아서 신청해 보실 생각 있으신가요? 부담 갖지 마시고 요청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탈락 판정을 받으셨을 때 이의 신청을 적극 활용하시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탈락 통보를 받으면 그냥 포기하시는데 사실 이의 신청을 하면 칠십 퍼센트 정도는 결과가 뒤집힙니다. 처음 심사할 때는 구 기준으로 판단했거나 서류를 잘못 받거나 계산 실수가 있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거든요. 그래서 결과 통보를 받으신 후 구십 일 이내에 이의 신청을 하실 수 있으니까 근거 자료를 새 기준으로 다시 제출해 보세요. 예를 들어서 재산평가가 잘못됐다면 감정평가서를 새로 받아서 제출하시고 소득이 잘못 계산됐다면 소득 증빙 자료를 다시 정리해서 내시면 됩니다.
혹시 결과가 기대와 달랐던 경험 있으신가요? 그럼 포기하지 마시고 이의 신청 꼭 해보세요. 다섯 번째는 서류 보관 습관을 들이시는 겁니다. 기초연금은 한번 신청하고 끝이 아니에요. 매년 재산이나 소득이 변경되면 갱신을 해야 하거든요. 그때마다 영수증이나 계약서 같은 증빙 자료가 필요한데 이걸 분실하시면 증명하기가 정말 어려워집니다. 그러니까 통장 내역이나 영수증, 계약서 같은 걸 모아둔 파일을 하나 준비해 두세요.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어서 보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녀분들한테 부탁해서 클라우드에 저장해 두면 나중에 찾기도 편하고 분실 위험도 없어요. 혹시 서류 정리 습관 갖고 계신가요? 이것만 잘해도 나중에 정말 편합니다. 여섯 번째는 온라인을 활용하는 겁니다. 복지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자격 확인도 할 수 있고 서류 제출도 할 수 있어요. 주민센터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온라인으로 처리하시면 훨씬 편합니다. 다만 보안 프로그램 설치가 필요하고 공인인증서도 있어야 하니까 처음에는 가족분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아요. 자녀분이나 손주분한테 부탁해서 컴퓨터나 휴대폰으로 한번 확인해 보세요. 한번 익숙해지면 그 다음부터는 혼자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온라인 신청 시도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준비하시면 단순히 금액만 받는 게 아니라 다양한 부가 혜택까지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전부 정리하고 여러분이 꼭 실행해야 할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리해보면 많은 분들이 나는 안 되겠지 하고 자격 확인부터 포기하시거나 자동으로 올려주겠지라는 잘못된 상식을 믿고 계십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자격 확인, 서류 준비, 신청 시기. 이 세 가지를 제대로 잡아야만 월 팔십이만 원 가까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잘못 관리하면 연간 수백만 원을 그냥 날려버리지만 정확히 준비하면 기초연금의 의료비 감면, 주거비 감면까지 합쳐서 월 백이십만 원 상당의 효과가 난다는 사실 기억하세요. 한 달에 백이십만 원이면 일 년이면 천사백사십만 원입니다. 정말 큰 돈이죠. 그러니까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릴게요. 가까운 주민센터에 전화하셔서 이천이십육 년 기초연금 신규 기준으로 자격 확인을 요청하세요. 이 한 통화가 여러분의 노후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를 모르시면 백이십 번으로 거시면 바로 연결해 드립니다. 전화하실 때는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기초연금 자격이 되는지 확인하고 싶습니다.
소득하고 재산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설명 좀 들을 수 있을까요? 하고 물어보시면 돼요. 담당자분이 친절하게 안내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서류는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통장, 사본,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 이 네 가지를 기본으로 준비하시고요. 추가로 필요한 서류가 있으면 담당자분이 알려주실 테니까 그때 챙기시면 됩니다. 신청은 늦어도 시월 말까지 시작하셔야 내년 일월부터 바로 받으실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기초연금과 함께 신청하면 더 유리한 다른 복지 혜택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이나 긴급복지 지원, 에너지 바우처 같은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동시에 신청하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도 꼭 기다려주세요. 여러분은 혹시 이미 자격 확인을 해보셨나요? 아니면 아직 망설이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상황을 간단히 알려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제가 이십이 년 동안 쌓은 경험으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꼭 필요하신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내년부터 당당히 기초연금 받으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